안녕하세요. 주식을 맛있게 먹는 법, 돈 버는 주식 레시피를 알려드리는 주식 셰프 변대표입니다. 자, 오늘 올릭스가 조금 조정 받았어요. 조정을 받았는데 뭔가 심상치 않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좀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데 과연 어떤 이슈가 있는지, 자, 그리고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빠르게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오늘 그 차트 좀 조정이 나와서 걱정하실까봐 차트를 보여드리면, 일단은 오늘 5일선도 안 깨졌어요, 여러분들. 여기 5일선 있고 여기 21선 있고, 5일선 터치하는 건 지극히 자연스러운 조정이다. 물론 장중에 조금 내려간 게 문제긴 한데 일단 자연스럽다. 그리고 더 좋은 건 뭐냐면 오늘 기관들이 또 풀매수했습니다. 또 풀매수했어요. 이거는 진짜 너무나 축하할 일이라 일단 축하드리고, 왜 그런지 이게 왜 중요한지는 뒤에 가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금 중요한 건 일단 다음 주에 우리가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12일부터 15일까지 요게 있습니다. 요거가 있는데 지금 뭐 전체 바이오 섹터에 관심이 여기로 쏟아져 있죠. 예, 근데 뭔가 이상한 분위기가 좀 있어서 요것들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대신증권에서 요거 나왔어요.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신약 개발 트렌드에 주목을 해야 된다. 오늘자로 나온 리포트인데 요거 관련해서 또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현대차 증권에서 이 RNA 비만 치료제, 꿈의 비만 치료제로 요게 나왔거든요. 네, 근데 이게 좀 심상치가 않은 느낌이 있습니다. 뭔가 심상치 않다. 이런 느낌이 있어서 요거 같이 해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내용들 궁금하신 분들, 올릭스로 큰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내용 보시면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신약 개발 트렌드에 주목해라 요거 내용인데, 내용에 보시면 핵심적인 것만 봐드릴게요. 일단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열려요. 근데 요게 단기 이벤트가 아니라 이 산업의 방향성을 검증하는 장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산업의 검증성을 하는 장이다. 요게 중요한 거죠. 산업의 이 방향성, 트렌드. 과연 이 빅파마들 실제로 license in을 해갈, 우리에게 license out을 할 이 빅파마들의 방향성을 봐야 된다. 이런 내용이 있는데, 결국에는 중장기 신약 개발 전략을 확인하고 글로벌 빅파마가 어떤 질환 영역과 그리고 modality 하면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방식, 약을 만드는 방식. 그래서 지금 RNA가 뜨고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뭐 이중항체 뭐 이런 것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RNA에 대한 관심이 많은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어떻게 분석을 하고 있냐면 행사 이유가 더 중요하다. 그래서 핵심 관전 포인트는 글로벌 파트너사들의 이 발표 내용이다. 네, 그래서 기술 이전된 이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파트너사가 구체적인 개발 로드맵, 적응증 확장, 그리고 임상 타임라인 가속 등 요걸 이제 언급하면은 국내 원 개발사 가치가 재평가될 것이다. 상승할 것이다. 이거죠. 근데 여기서 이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 확인된 글로벌 트렌드에 부합하는 우량 기업 선별에 중점을 둘 필요가 있다. 근데 여기서 언급이 되진 않았어요, 지금 이 리포트에서. 근데 지금 이 26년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국내 기업 관전 포인트 해가지고 11일, 13일, 14일, 15일 이렇게 있는 중에 관전 포인트 국내 관심 기업이 어디냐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에 13일 날 바로 일라이릴리 여기서 올릭스 OLX 702A 거 마크1 요거 MASH 치료제죠. 예, 요거 1313 진행 중이고 개발 전략을 확인한다. 요때 일단 중요합니다. 일단 중요해요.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또 봐야 되는 거, 요건 키움증권에서 나온 자료인데 요렇게 12일에 RNA modality 하죠. 노바티스에서. 그리고 여기 엘라일라임이랑 에로우헤드 RNA modality 분야에 대한 사업 전략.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올릭스가 12일 날도 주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13일 날 일라이릴리, 12일 날 엘라일람, 에로우헤드 이렇게 있죠. 자, 그리고 13일 날 같은 경우에도 또 웨이브 라이프 사이언스, 요거 아시죠? 이 비만 치료제, RNA 비만 치료제 만드는 이 기업, 여기서도 또 RNA에 대해서 발표를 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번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이 modality 부분은 우리 RNA가 아주 큰 관심을 받게 될 것 같다. 요게 지금 핵심입니다. 자, 그래서 이 리포트가 나온 시점이, 이것도 오늘 나왔거든요. 1월 9일 오늘 나왔는데 요 시점이 지금 의문이에요. RNA 비만 치료제, 꿈의 비만 치료제로 간다. 요렇게 나왔습니다. 현대차증권 연올의 연구위원님, 애널리스트님 나왔는데 내용 보시면 에로헤드, 요거 기억나시나요? 이거 제가 또 어제 말씀드렸죠. 여기서 siRNA 이 비만 치료제 요거죠. siRNA 비만 치료제. 일단 siRNA 하면 이거 우리나라에서 올릭스, 요거 간섭 기술 엄청난 거죠. 가지고 있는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도 AAK7 요거에 주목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 종의 이 siRNA 비만 치료제를 지금 임상 일상을 진행 중인데 하나가 에어로 인 INHBE 그리고 하나가 AAK7 이렇게 두 개라는 거예요. 두 개. 요게 지금 관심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1월 6일 날 두 파이프라인의 임상 일상 중간 결과를 발표해서 얘가 하루에 한 10% 정도 올라갔었어요. 근데 요 내용 자세히 보시면 이 ALK7, 저는 요거에 집중을 하는 거거든요. ALK7. 근데 이 경로의 ALK7 표적으로 하는 요 ARO ALK7 이것도 임상 초기 결과를 발표를 했는데 정말 8주차에 13.6% 내장 지방 감소 확인, ARO INHB 요것보다 더 우수한 결과가 확인됐다는 거죠. 이 ALK7 요거를 표적으로 하는 그런 비만 치료제 요거 ALK7 요건데 지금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지만 이거 올릭스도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뒤쪽에 보여드릴 텐데 새로운 국면에 진입하는 비만 치료제 경쟁이다. siRNA 파이프라인에 대한 기대감이 상승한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좀 의미심장한 얘기가 있어요. GLP-1 계열 비만 치료제 경쟁에 투자하지 않았던 글로벌 제약사가, 그러니까 지금 대부분의 비만 약이 GLP-1 계열이에요. 근데 여기에 투자하지 않았던 글로벌 제약사가 후발주자로 siRNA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질 거다. 근데 이게 되게 의미심장한 게 글로벌 제약사가 후발주자로 siRNA에 관심을 가질 거다. 이렇게 나왔죠. 근데 그래서 JP모건 헬스케어 이벤트 기간 중 siRNA에 대한 빅파마의 선택과 전략에 주목을 해야 된다. 요건데 거의 예언 같은 발언이죠. siRNA에 대한 빅파마의 관심. 근데 이 siRNA가 결국에 우리 올릭스죠. 네. 근데 여기서 또 신기한 게 올릭스가 제가 이번 주에 말씀드렸던 것 중에 올릭스 2.0 로드맵 요거를 이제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발표를 한다고 했는데 신기하게 이 부분을 발표를 했어요, 여러분들. 지방 조직 플랫폼 요거, ALK7 요거, 우리 이거 타겟으로 siRNA 요거 치료제 요거 간다. 얘기를 했는데 공교롭게 에로헤드도 ALK7, 그리고 이번에 연우님의 현대차증권 리포트에서 요거에 집중을 한 거죠. 그리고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빅파마들이 관심을 갖는 걸 잘 봐야 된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는데 이 여로래 애널리스트님이 현대차증권에 올릭스에 대해서 16만 원이라는 이 리포트를 쓰신 적이 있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올릭스를 되게 좋게 보십니다. Good, 좋은 회사다. 이렇게 보고 계세요. 자, 근데 그러면 이게 어떤 걸로 연결이 되냐면, 자, 올릭스를 지금 커버하는 증권사가 많지가 않아요. 근데 거의 핵심적으로 보고 계신 게 현대차증권의 연호래 연구위원님입니다. 애널리스트님. 그러면 이 올릭스 기업에서 IR이라고 이 공시하고 주가 뭐 이렇게 관리하는 이런 부서가 있는데 이 부서 사람이랑 이분이 친할 수밖에 없겠죠. 상당히 친할 겁니다. 같이 술 먹는 사이일 거예요. 친할 거예요. 그러면 다른 데보다 더 많은 정보를 줄 수가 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이건 그냥 인지적인 거예요. 왜냐면 뭐 그냥 공식적으로 그런 건 아니고 그럴 것 같다. 왜냐면 가장 좋게 써주고 있고 가장 많이 올릭스를 탐방 가셨을 겁니다. 근데 이분이 지금 비만 치료제 중에서 siRNA 이거 관련해서 빅파마들이 관심이 있다? 그러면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번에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어떤 딜이 나올 가능성도 있지 않느냐, 이게 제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에로헤드 말씀드렸듯이 지금 siRNA 요거 비만 치료제 임상 1상 진행 중인 얘도 지금 10불에서 70불까지 700%가 상승이 나왔던, 그리고 지금도 올라가고 있는 그런 기업이고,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웨이브 라이프 사이언스 13일, 이것도 RNA, 얘도 마찬가지로 RNA 비만약 만들고 있는데 임상 1상 발표하고 나서 150%가 올랐습니다. 근데 이제 올릭스가 여기 들어간다는 거죠. 자, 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거 정말 여러분 잊으시면 안 되는데 오늘 국민성장 뭐 발표했어요, 대통령이. 26년 국민성장 국가경제성장 전략 뭘 발표했는데 이거 내용이 길어서 제가 이건 또 나중에 정리해 드릴 텐데 그 내용 중에도 이게 있습니다. 코스닥 활성화 대책 이게 있는데 결국에는 1월 중에 연기금 이 기금운용위원회를 열어서 코스닥을 포함을 시키겠다는 거예요, 벤치마크에. 그러면 결국에 과거처럼 이 2018년 이때처럼 이 연기금 돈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코스닥이 상승을 할 겁니다. 지금 요게 지금 이제 25년, 이제 26년인데 지금도 그러면 우리가 힘들게 여기 있지만 돈이 들어오면 이렇게 빠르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그 경제 성장 전략 여기 내용 안에서 1월 중순이라는 내용이 있어요. 1월 중에 기금운용위원회에서 코스닥을 벤치마크로 넣는 거를 진행을 하겠다, 이렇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건 제가 따로 보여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1월 중순 이후에 돈이 들어오겠죠. 국민연금의 돈이. 그러면 이렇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직까지 시간 조금 있습니다. 다음 주 내로 정말 좋은 종목들 매수해 놓으시고 매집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코스피 대비 코스닥 상대 강도, 코스닥이 언제 셌느냐 보면 1월, 2월, 3월입니다. 12월까지 해서 이게 2010년부터 지금까지 2024년까지죠. 25년까지다. 26년은 지금이니까 이렇게 1월, 2월, 3월 이때가 코스닥이 더 강력하게 상승이 나오는 그런 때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계절적 요인 플러스 연기금 자금 돈 들어올 때 이 이전에 우리가 빨리 좋은 종목을 매수해 놓으셔야 되고 정말 매집해 놓으셔야 된다. 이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일단 선택한 건 RNA 섹터. 지금 계속 말씀드렸지만 너무나 좋습니다. 지금 글로벌 빅파마들 RNA 기술, 원래 이게 비만이 없을 때도 차세대 modality로 관심이 많았어요. 근데 이번에 비만, 이거 에로헤드가 siRNA 하면서 이 비만 관련해서 지금 관심이 크게 진행이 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한국릴리 대표가 K바이오 매력적이다. 다음 소식 어디냐? 올릭스 알지노믹스 이미 라이센스 아웃 했어요. 그럼 다음이 중요한 거죠. 자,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곳이 요 기업인데 아직 시총 1,000억도 안 합니다. 근데 이제 막 움직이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기업 알고 싶으신 분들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신청하시면 제가 무료로 안내해 드리고 있고, 여기에 플러스 제가 2026년 1월 필승 종목 top pick 종목들 제가 5개 뽑았어요. 그래서 이 투자 포인트 다 적어드리고 드렸는데 요거 지금 수익이 엄청 좋습니다. 네, 아직도 못 받아가신 분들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신청하시면 제가 100% 무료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요. 이거 한 번만 설명을 드리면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화면 넘어가면 전송 버튼만 누르면 신청 가능하신 거고, TV나 뭐 PC로 보시는 분들 요거 QR코드 스캔하시면 마찬가지로 신청 가능하십니다. 자, 그리고 이거 한 번만 설명드리면 댓글 이렇게 누르시면 제가 고정해 놨어요. 고정 댓글 여기서 자세히 보기 요 클릭하시면 이렇게 넘어가는데, 요 내용 요거 뭐 클릭하시거나 뭐 터치하시거나 누르시면 이렇게 아이폰 같은 경우에 이렇게 허용하라고 나오더라고요. 아이폰은 이렇게 허용 누르시면 바로 넘어가시고, 여기서 이렇게 전송 누르시면 신청 가능하시고, 신청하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요거 무료로 100% 무료로 1월 top pick 종목, 그리고 이제 급등이 나올 이 RNA 급등 종목 요거 다 무료로 진행해 드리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요. 혹시 이것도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010-8117-3273, 010-8117-3273, 자, 이쪽으로 올릭스 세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마찬가지로 신청 가능하시고요. 신청하신 분들은 제가 신청하신 분들에 한해서 무료로 안내해 드릴 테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기술적 분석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말씀드리기 전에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바로 기술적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거는 제가 최근에 그려드린 뭐 지지선, 저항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 정말 뭐 거의 하락이 없었어요. 없다고 봐야 돼요.
이게 5일선이 여기잖아요. 21선이 여기고. 그럼 지금 5일선을 계속해서 지지를 받으면서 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건 상당히 양호한 건강한 조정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요거 지금 1차적으로 여기를 말씀드린 이유, 14만 8,500원, 여기를 말씀드린 이유는 여기에 여기에 종가. 네, 그래서 이 종가 위에까지는 일단 한번 눌림이 나올 수 있어요. 살짝 여기도 갭이 있기 때문에 뭐 나름 뭐 갭 메운다 이렇게 해서 내려올 수 있고, 그리고 여기 14만 1,000원, 요 부분은 대충 여기 부분이에요. 여기 그동안 계속 돌파를 못했던 부분들, 그러니까 여기가 돌파가 됐기 때문에 지금은 일단 지지선으로, 이때는 저항이었겠죠. 저항선이었는데 지금은 지지선 역할을 할 수 있으니까 많이 눌려도 여기까지 안 눌릴 텐데 혹시라도 걱정하실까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틀 동안 눌리는 동안 거래량이 거의 줄었어요. 지금 보시면 거래량 많이 줄었기 때문에 이거는 건강한 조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 요걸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분봉 보시면 장 초반에 물량 이렇게 나오면서 계속 빠졌어요. 근데 이게 대부분 다 외국인 물량이었어요. 이게 창구로도 보였는데 창구 설명을 또 드릴게요. 근데 이렇게 물량 나오고 나서 이렇게 올린 건 기관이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는 수급을 보시면 와, 정말 기관들 지금 싹쓸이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연기금은 지금 뭐 거의 하루에 30억, 40억씩 막 이때 막 124억, 오늘도 36억 샀어요. 연기금 36억, 사모펀드 12억, 36억, 12억. 엄청나게 사고 있죠. 그리고 금융투자도 오늘 18억. 진짜 엄청나게 사요. 대신 오늘 외국인이 좀 팔았어요. 64억 이렇게 팔아는 이틀 연속 팔긴 했는데, 기관들 최근에 사시는 거 보면 최근만 봐도 36억, 78억, 28억, 60억, 33억. 와, 진짜 엄청나게 싹쓸이 매수를 하고 있다. 정말. 정말 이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저의 추측 있잖아요. 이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 asiRNA, 그리고 이번에 라이센스 아웃, 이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요거 관련해서 뭔가 나오지 않는 이상 이렇게 정말 파격적으로 매수를 할 수가 있느냐, 이건 진짜 의문입니다. 도대체 얼마나 엄청난 게 나오길래, 네, 지금 장난이 아니라는 거, 요거 지금 꼭 인지하고 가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눌리면 사셔야 된다. 지금 엄청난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 창구 보시면 오늘 마감하고 창구인데 거래원이라고 하죠. 거래원. 근데 지금 JP모건이 한 43,416주 매도가 나왔는데, 올릭스가 급등이 나올 때는 JP모건이 이쪽에 있어요. 매수 창구에. 근데 얘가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하루 걸러 하루씩. 그래서 지금 이거 창구를 좀 보여드리면 이게 JP모건 헬스케어, JP모건 서울인데 요 창구예요. 그래서 올릭스를 사고 판 걸 보시면 이렇게 대량의 매도가 나왔다가 그리고 나서 다 쭉 사요. 그리고 또 대량 매수를 하잖아요.
그럼 또 팔아. 사고 팔고. 사실 오늘 사는 날이었는데 최근 움직임만 보시면 하루 많이 사고 팔고 사고 팔고. 그럼 오늘 사야 되는 날인데 안 샀어요. 요거는 뭐 이게 규칙적인 건 아니니까. 근데 이런 식으로. 그래서 JP모건의 서울에서 이 매도가 나오는 날은 조금 조정을 받습니다. 대신 매수가 들어오면 엄청 크게 올라요. 엄청 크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어느 정도 뭐 물량을 늘렸다 줄였다 하면서 점점 매집을 해가는 것 같아요. 이게 계속 사면 너무 티나니까 지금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면서 물량을 늘려가는 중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아무튼 JP모건 좀 강력하게 올려주세요. 이미 올라줄 거면. 그래서 이렇다. 그러니까 이틀 동안 얘네 물량이 조금 나왔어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이 말씀을 또 드린 겁니다. 자, 그리고 주봉상 보시면 너무 좋죠. 상승 눌림, 상승 눌림, 상승 눌림, 상승 중입니다. 상승 더 갈 수 있어요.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이격 5주선이랑 20주선 요 이격 이렇게 늘어나면 줄이고 늘어나면 줄이고, 지금은 되게 좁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걸 더 늘려도 되는 타이밍이에요. 5주선을. 그래서 지금은 눌릴 때는 오히려 매수로 대응을 하시는 게 맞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올릭스 상당히 제가 뭐 이렇게 가격도 전략을 드렸지만 대응 잘 하셔야 되는 시점입니다. 정말 제가 봤을 때는 크게 상승이 가능한 여러분에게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인데, 자, 이 올릭스 정말 혼자 대응하기 힘들다, 큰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국내 RNA 적응증 확장 기업, 이제 상승이 나오는 요 기업 뭔지 궁금하시다고 하시는 분들, 자, 그리고 26년 1월 필승 종목 아직도 못 가다 가신 분들, 자, 이 분들, 자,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화면 넘어가면 전송 요렇게 하시면 신청 가능하시고, 신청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요 세 가지 무료로 안내해 드릴 예정이고요. 자, 이것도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010-8117-3273, 010-8117-3273. 자, 이쪽으로 올릭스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마찬가지로 신청 가능하시고요. 신청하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무료로 요거 세 가지 다 안내해 드릴 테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올릭스 오늘 너무 신기한 일들이 많이 벌어졌습니다. 물론 주가는 여기서 조금 조정을 받았지만 정말 크게 갈 수 있는 시그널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주주분들, 구독자분들 조금 더 힘내서 정말 이 올릭스로 인생 역전하는 큰 수익 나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모두가 1월에 정말 수익이 나서 행복한 1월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